아니, 내가 죽을 때는 개 못해 이러고 충만씨가 조, 죽을 때는 아, 세아 지키려다가 그랬나 보다 이러고. <laughs> 나 나 집 갈래. 오늘 할 게임은 횡스크롤 액션 슈팅 게임 건 고어 앤 카놀리 투입니다.
두둥탁.
오늘은 이 인 플레이로 충만씨와 함께 좀비 마피아 군인들을 학살하러 가볼게요. 준비되셨나요?
네, 잠깐 가기 전에 그냥 하면 또 섭섭하죠?
아, 뭔데요?
혹시 지난주에 링피트 파세콘 <laughs> 기억 안 나시나요?
아니요?
내일까지 게임은 변경되지만 파세콘 벌칙은 유지해요. 오늘 플레이하시면서 세아님과 저의 데스가 카운팅 된다고 하네요. <laughs> 방송 종료 시점까지 세아님의 데스가 더 많으면 내일 게임 이십 데스당 일 벌칙, 제 데스가 많으면 내일 게임 삼십 데스당 일 벌칙으로 규칙이 정해집니다. 오늘 적게 죽으셔야 내일도 편안한 방송이 된다, 이 말씀이에요.
응, 아니, 내일 혼자 못 죽음.
아니에요. 벌써부터 열리지 마시고요. 오늘은 일단 건즈 고어 앤 카놀리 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파이팅!
가라! <laughs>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아야야야, 졌다, 졌다, 터졌다, 터졌다.
파이팅!
너 왜 피가 많아?
많이 맞으셨으니까 그렇죠.
너, 너, 너 피가 너무 많은데?
저요?
어.
많으면 안 돼?
아, <laughs> 나보다 왜 많지?
많으면 안 좋아?
내가 어그로 끌 테니까 저 딜 부탁드립니다, 딜러님. 오케이.
저 딜러 아닌데.
어, 그럼 뭐예요?
저 서포터요.
서포터야, <laughs> 이씨. 아무튼 책임졌다고? 알겠습니다. 아! 약간 소리 지르면서 공격하니까 되게 열심히 하는 것 같네. <laughs> 어! 경찰이다! 어! 죽어요!
내가 구해줄게!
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닌 것 같은데.
내가, 내가, 내가 다 처리할게!
우리 오늘 둘 다 한 번도 안 죽으면 훈선이가 내일 벌칙을 대신 받는 걸로 합시다. 그럼 진짜 우리 완전, 완전한 합동을 할 수 있어. 그럼 우리 오늘 어, 완전한 팀플레이를 할 수 있음.
그럼 우리, 우리는 하나지, 우리는 하나지.
<laughs> 제발 살려줘. 제발 살려! 아!
자, 이제부터 서로 죽여라.
Go go! 여기 체력 있다. 내가 먹어줄게. 아! 뭐야, 깜짝이야. 왜 죽었어? 어, 죽었어? 내가 먹어. 내가 체력.
샹들리에 떨어뜨렸잖아! 나한테!
내가? 아니야. 어, 아이씨, 너 억울하네. 나 너를 위해서 하트도 먹어주고 잠궈줬는데?
진짜 너무해.
아, 체력이.
네.
체력이나 먹어, 체력이나 먹어줘.
팀킬
내가,
충만자가 몸빵도
당했다.
내가 내 체력 반.
뭘 다 해줘, 다 해주게!
해주고 총도 주는데 이걸 동네 개못하네.
<laughs> 내가 다 해줬어, 진짜. 어이가 없네.
나 그래 다 해줬어.
귀 소리가 안 들려요.
날 죽이는 것도 해줬어.
장례식까지 완벽하게. 에어컨 조심하고.
아! 으아!
어딨어? 위에 뭐 있어? <laughs>
아니 내가 죽을 때는 개 못해 이러고 충만씨가 조, 죽을 때는 아 세아 지키려다가 그랬나 보다 이러고. <laughs> 나 나 집 갈래. 뭐라 그래 자꾸?
야, 너 근데 여기서 집 가면 진짜 그림 이상한 게 밥만 먹고 가는 거야. <laughs> 너 그림, 여기서 집 가면 그림 진짜 이상해지.
나 그냥 밥만 먹고 갈 거야.
<laughs> 안 돼, 너, 너 베이비 풍림만 먹고 집에 가는 거임.
왜 나한테만 뭐라 그래?
안 돼, 안 돼.
하기 싫어.
<laughs>
내가 이렇게 해야 돼?
Come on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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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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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와, 이걸 죽네. 빨리 앞으로 가야지.
안 해.
<laughs> 저 누워있네, 저거. 밥 먹고 누워있네, 저거. 저. <laughs> 야, 밥 먹고 누워있는 거밖에 안 된다니까?
안 해.
아, 빨리 와.
혼자 해.
아, 빨리 와.
혼자 하면 계속 죽겠지?
그걸 못 넘어오는 거면 너의 잘못인데? <laughs> 아, 그냥, 그냥. 어, 언니들, 팔 들고 오는 거 좀 고어한데? <laughs> 팔 들고 오시는 거 좀 고어하신데? <laughs> 뭐 하시는 거예요? 왜, 왜 거기서 티빙 하시죠? 파이어. 너무 노골적으로 뒤에서 안 오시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 점프 두 번, 점프 한 번.
아, 이게 뭔데? 저렇게 펄쩍펄쩍 뛰어다녀!
붙으면 발로 차. 화염방사기 다 썼음? 전기톱으로 조져.
왜 말만 해?
앞에서 나 진짜 다 죽이고 있는데 왜 그래? <laughs> 앞에서 다 죽이고 있는데 왜 그래?
나한테 명령해? 왜 나한테 일해라 절해라야?
근데 일해라라고 할 수밖에 없어. 여긴 회사니까. <laughs> 일해. 빨리 일해. 이거 어떻게 가? 못 가? 안 돼. 들어간다. 떨어져야 되나? 어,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 내려가야 돼. 오케이. <laughs> 나는 죽었어. 나는 죽었어. 나는 죽었어. <laughs> 나는 죽었어. 나는 죽었어.
너 그렇게 살아라 자꾸. 어? 너 자꾸 그렇게 살아라.
극찬.
게임 잘하시던 세아는 어디 갔나요?
시끄러!
오늘은 겜 못하시는 분이 오셨네.
난 똥겜 전문 아니냐고. 똥겜 전문은 다른 사람이겠지.
<laughs> 무슨 말이야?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? 들어와, 들어와. 이 안에 들어와야 돼. 엘리베이터 안에. 의심하지 말고 진짜임. 여기 다른 사람을 기다리는 중이라고 써있잖아. <laughs> 왜?
못 믿겠어.
<laughs> 진짜야. 다른 사람을 기다리는 중이라고 써있어.
어, 내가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?
아무렇지도 않아. 아니야. 너가, 너가 먼저 들어가 봐. 자, 였지?
아 싫어! 빨리 들어가.
나 아까 들어가 있는 거 봤잖아. 자, <laughs> 발로 뭐도 뭐부터 차 밀어넣는 거 봐. <laughs> 쓰레기부터 차 밀어. 안 죽어, 안 죽어. 오, 오,
살려준다면!
야, 아니 왜, 아니 저, 아니 너 왜 자꾸 혼자 죽고 그래?
아니라면! 아, 아니라면 빨리 죽어!
아, 아, 자, 아, 자, 야, 싫어, 싫어, 안 죽어, 안 죽어.
같이 죽어! 같이 죽어! 같이 죽어!
야, 내가 체력이 많으면 많을수록 너도 그거 살아나는 거야. 너도 내 거 가져가.
아!
아, 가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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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.
빨리 죽어! 빨리! 이 똥개!
<laughs>
어, 상황을 지켜봐 죽여있으면서 나한테는 자꾸 빨리 부활하라고 하고 자기는 부활도 하지도 않고.
아니야, 너가.
아! 살려줘! 이 미친놈이 나 구멍에 가둬.
<laughs>
아, 이 미친놈이 나 저기 가둬놓고 왜 구경하고 있냐고!
아, 왜?
왜 구경하고 왜 구경하고 있냐고!
야, 야, 아무 짓도 안 했는데, 나, 야, 아, 나 열심히 싸우고 있었어.
왜? 왜?
싸우고 있었다. 야, 야, 잠깐만.
충만님 오늘은 혼자서 캐리 다 하시네요.
직업 나왔네.
Rocket launcher.
고생하십니다.
뭐? 혼자 캐리를 한다고? 나 안 해.
Rocket launcher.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
나 안 해, 안 해.
이쪽으로 오세요. 아, 김세아님, 이쪽으로 딜을 해주셔야 됩니다.
하기 싫어졌어.
김세아가 없으면은, 아니야.
내가 하는 게 없대. 내가 하는 게 없으니까 어차피 지금 아무것도 안 해도 되잖아.
김세아가 하는 게 얼마나 많은데.
하는 게 없는데 이미.
김세아가 하는 게 얼마나 많은데. 김세아가 네 폭립 다 먹기 이런 거 얼마나 잘하는데. 그런 걸 많이 하고 있다고 지금.
아, 잘한다, 잘한다. 역시, 역시 충미세. 웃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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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기기.
큰 거 오나 보다, 큰 거 오나 보다. 기다려. 아이고, 아이고.
아, 왜 나만 맞아? 아!
와!
뭐야 저거? 뭐야 저거? 야!
와! <laughs> 죽을 뻔. 끝? 아니, 아니, 아니. 어, 끝이다. 어, 씨. 오십오 분인데? 여기까지인가요?
아니요?
왜요?
더 해야죠.
왜요? <laughs> 이거, 데스 이거 채울 때까지 하시나요? <laughs> 팔백이래. 팔백 데스인가요?
제가 이겼네요.
어이가 없네.
아, 쉽네. 팔백 데스나 했네. 나는 열 번밖에 안 죽었는데.